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똥연입니다. 아니, 최근에 샷건이 버프가 되고 나서 레일건을 쓰는 사람들이 많이 안 보이더라고요. 지금도 보시면 물론 저도 지금 샷건을 쓰고 있긴 한데, 그래서 제가 오늘은 레일건을 풀 세팅을 맞춰왔어요. 추가 옵션도 아주 그냥 좋은 놈으로다가 찍어왔습니다. 이 친구를 뽑는데 무려 500만 캐피나 갈아버렸어요. 근데 이 레일건이 막상 써보니까 데미지는 정말 센데, 레일건 좋은데 근데? 여기까지 59,000에서 6만 데미지가 나왔고요. 확실히 재장전 50도 세긴 합니다. 내가 봤을 땐 레일건이 더 셀 것 같긴 한데 크리티컬 확률을 무시할 수가 없어서. 자, 크리티컬이 굉장히 잘 터지고 있죠. 레일건이 아직까지는 더 센 것 같긴 한데. 어? 예상 외의 결과가 나왔습니다. 데미지적인 부분에서는 레일건보다 샷건이 조금 더 우위에 있었고요. 근데 레일건이 사거리도 꽤 길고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샷건이 지금 최근에 버프도 먹고 그래서 비정상적으로 좀 센 거지 레일건이 데미지가 약한 게 절대 아닙니다.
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려요. 여러분의 구독 하나가 똥이언니에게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